림보는 안 했는데 그 인사이드는 했어요. 인사이드. chicken in the darkness. 오케이. 지금 켠왕 정하는 거 아닙니다. 이거 공포게임 smell인데? 이거 뭐야 이거? 유저 리뷰가 여섯 개야. 오, 한국 사람이 만들었어. 한국 인디게임인가? 이거 한번 보자. 무슨 게임이지? 뭐 이런 게임도 괜찮을 것 같아. 인디게임 같은 거 이제 골라서 하는 것도. 공포게임이네? 근데 그래픽 엄청 깨지네? 솔직히 말해봐. 솔직히 말해봐. 이거 추천한 분 제작자지. 솔직히 얘기해. 솔직히 얘기하면 내가 해줄게. <laughs> 내가 제작자분이 추천하신 거면 내가 할게요. 근데 그냥 이제 추천한 거면 안 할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해. 솔직히 말해. 솔직히. 바른 대로 말해. 님이 만든 거지. 님 여기 여기 뭐 김재성 씨, 뭐 이종섭 씨, 뭐 이분 중에 한 명이지. 뭐 이 한 한형 한영구 씨, 이 세 분 중에 한 명이지. 아, 친구가 만든 게임이라고? <laughs> 그래, 그렇게 솔직하게 말하란 말이야. 그래, 솔직해, 솔직하니까 좋다 그래. 알았어. 알았어. 귀여우니까 넣어드릴게. 아, 아, 웃겨. 아, 웃겨. 아, 사줘요, 빨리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내가 용돈 줄게, 알았어. <laughs> 아, 귀여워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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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러면은 너무 많이 넣는 것도 그러니까 이 중에서 세 개 고를게요, 세 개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 around.